칠월 십이일 월요일 제민방송 제민뉴스입니다. 제주도 내 유흥주점에서 시작된 코로나십구 연쇄 감염이 주말에도 이어졌습니다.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확진자도 지속적으로 발생하면서 지역 확산 우려를 키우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 확진자와 접촉하거나 제주로 온 여행객 확진 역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오는 이십오일까지 이 주 동안 새로운 거리두기 이 단계가 적용됩니다. 오후 열 시 이후에는 유흥시설 영업이 금지되며 식당과 카페는 자정 이후 포장과 배달만 허용합니다. 다만 사적 모임은 현재와 동일하게 여섯 명까지 가능합니다. 유흥주점에서 음주 가무를 즐기다 코로나십구에 확진되거나 음주운전을 하고도 승진자를 꿰찬 공무원이 잇따라 적발되면서 도민사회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제주도 관계자는 이들에 대한 조사와 인사위원회가 진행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급속히 확산하면서 원희룡 제주도지사가 대선 출마를 위해 지사직에서 사퇴하는 계획 발표 일정도 잠정 연기됐습니다. 원 지사는 오늘부터 시작되는 대선 예비후보 등록 등 선거를 위한 일정을 수정해야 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장마가 소강 상태에 접어들면서 무더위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북부와 동부, 서부는 지난 구일부터 삼 일째 폭염주의보가 유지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낮 동안 오른 기온이 밤부터 아침 사이에 충분히 떨어지지 않아 열대야도 나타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주유나이티드 유소년팀이 제육십 회 전도종별축구선수권대회 정상에 등극했습니다. 우승을 차지한 유소년팀에게는 오는 시월 열리는 전국체육대회에 제주 대표로 참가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졌습니다. 전국적으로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제주도 코로나십구 소식은 저희 제민일보 유튜브 채널 제민현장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칠월 십이일 월요일 제민방송 제민뉴스입니다.